그러면 내가 5000 rpm 정도 밟고 나서 체크를 들어왔다 다시 시연을 한 거야. 그 정비소에서.
음,
5000 rpm을 왕 밟았대. 얘네가. 그래, 그러고 나서 불이 딱 뜨더래.
음, 코드가?
13번이 뜬 거야. 갈았는데도, 갈았는데도 13번 뜬 거야.
음,
그래서 근데 그러면 그 갈은 정비소를 가갖고 물어봤대. 그래서 교환했는데 왜 이렇게 뜨냐. 그럼 그쪽에서 그러면 이거를 새 걸로 바꾸면 그러니까 양쪽을 위치를 바꿔주겠다.
음,
바꿔주겠다. 바꿨나 봐. 그러고 나서 차주 얘기로는 이제 홀수 쪽이 아니라 one bank가 아니라 2 뱅크 쪽, 짝수 쪽이 이제 뜨기 시작하는 거래, 이제.
음.
2번 떴다가 2, 2, 4, 2, 4번 떴다가 2, 4, 6 떴다가 막 이렇게 정비소마다 얘기가 틀리니까 감을 못 잡겠는 거지, 이제 차주도. 갈 건 갈았는데 도대체 뭐가 확실하게 어디가 문제인지. 그때는 5000 rpm 밟아서만 떴는데 그거 코일하고 플러그 바꾸고 나서는 간혹 아침에 시동 걸 때 차도 약간 덜덜덜덜 하면서 체크불도 들어오고.
안녕하십니까, 조실장입니다. 오늘 K7 2014년식 3.0 LPI 고장 코드가 이제 실화 감지 나옵니다. 엔진 부조하는 건데, 플러그랑 코일은 교환됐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부조가 돌아다니는 건데, 처음에 플러그 코일 교환하고 나서는 그 뒤쪽 135에 이렇게 코드가 떠가지고 플러그 교환한 업체에서 이쪽 뒤쪽에 있는 플러그랑 이쪽 앞쪽 246 거랑 이렇게 바꿔봤는데, 그 뒤로는 이제 이쪽 246 앞쪽에 있는 뱅크에서 이제 부조가 4번, 6번 이렇게 막 돌아다니나 봅니다. 지금 안 열어봤는데, 오, 열리나? 아, 아이고. 아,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한번 바꿔봤나 봅니다. 예. 그래도 이제 부조가 돌아다니는 부조. 뒤에 거는? 뒤쪽 것도 바꿔봤나? 응? 뒤에 건 안 써있는데? 부조는 없는 것 같은데?
오, 주행거리 20만? 지금 완전히 냉간인데 부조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고장 코드 지금 과거로 나오는데 4번. 4번이네. 지금 고장 코드는 있는데 지금 부조는 전혀 없습니다. 예, 기계적인 문제가 있어서 네, 그럴 수도 있고, 냉간에 나온다니까 압축 압력이 조금 떨어져서 계속 이제 실화 카운트 올라가고 인젝터 차단해서 이제 엔진이 심하게 이제 부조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또 연료에 문제가 있어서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단순하게 OCV 오일 컨트롤 밸브 때문에 그럴 수 있는 거고, 아니면 또 점화의 불량이어서 뭐 그럴 수도 있는 건데, 일단은 엔진에 기계적인 문제 있는지 압축 압력 먼저 테스트 하겠습니다. 안 그랬다 하면은 찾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일단 압축 압력 테스트 먼저. 뭐라? 이거 조금 이제 OCV 쪽이 좀 의심이 좀 됩니다. 한 두 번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100 나오고 뭐 96, 100, 97, 100, 92. 좀 한쪽 뱅크가 지금 압축 압력이 좀 떨어지게 나오는데 한쪽 뱅크는 100, 100 다 나오죠. 3개. 예, 두 번은 테스트해야 좀 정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좀 너무 많이 떨어진다. 92. 다시 한번 테스트 하겠습니다. 일단 똑같이 나오면 OCV 먼저, 오일 컨트롤 밸브 먼저.
와. 근데 한쪽 이 실린더는 이게 어딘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찾아야 돼. 일단 오일 컨트롤 밸브에 문제가 있는 건지, 아니면 한쪽 실린더에 오일 컨트롤 밸브도 문제가 있고 또 밸브에 또 압이 새는 건지, 이게 어딘지 찾아야 됩니다. 2, 3, 4, 5, 6, 1. 6번이 가장 많이 떨어지긴 하는데, 나는 헤드를 먼저 진단을 하기 전에 오일 컨트롤 밸브를 먼저 한번 바꿔보는 게 어떨지. 제가 어제 퇴근하기 전에 잠깐 본 건데 아침에 한번 시동 걸어보겠습니다. 부조가 나오면 좋은데. 아, 떤다, 떨어. 아, 체크 깜빡깜빡하네. 그리고 부조 없어집니다.
와, 잠깐 나오고 없어지네. 아, 진동이 살짝 미세하게 부조가 있긴 하는데, 처음에 딱 시동 걸면 좀 심하게 떨다가, 처음에 시동 걸면 이제 심하게 좀 떨고 체크 깜빡거리고 좀 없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살짝 미세하게 부조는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아침에 들어오는구나. 체크 또 사라졌어. 아, 또 부조 사라졌습니다. 아, 예. 시동을 좀 걸어 놓으니까 다시 부조를 시작하는데, 이제 고장 코드는 지금 4번 실화감지 현재 실제로 보면 지금 6번이 부조합니다. 6번, 여기 6번. 그래서 2, 3, 4, 5, 6, 6번 부조, 6번, 6번. 어제 압축압력 테스트를 했을 때는 엔진 뒤쪽 135는 압축압력이 정상이었고 246 이 압축압력이 좀 낮게 나오고 가장 낮은 거는 6번이었습니다. 아침에 시동 걸고 테스트 해보니까 또 냉간에는 부조도 하는데 부조를 하는 실린더 6번, 그리고 고장 코드는 4번 띄웁니다. 그리고 지금 부조하는 게 5번 6번이지. 5번 6번이 부조를 하고, 제일 많이 부조하는 건 6번이 부조를 하긴 하는데, 바로 헤드를 먼저 진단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흡기 오일 컨트롤 밸브가 안 좋은 건 맞는 것 같은데 얘를 먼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흡기 오일 컨트롤 밸브 먼저 교환해보고 점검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흡기 오일 컨트롤 밸브 2개, 가스켓 이렇게. 6번 밸브 상태들이 <laughs> 좋진 않습니다.
오일 컨트롤 밸브는 교환이 다 됐습니다. 조립해가지고 다시 한번 테스트 해보죠. 조립이 다 됐습니다. 시동 먼저. 이렇게 해서 6번만.
체크는 안 뜨네. 뭐 6번이 압축 압력이 낮아서 부조는 살짝 있긴 한데, 일단 냉간에 체크등은 들어오진 않으니까 이대로 출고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